자, 이번 시간에 그 실습할 내용은 employee 테이블에서 이제 직원들이 이제 입사한 여러 직원들이 있을 텐데 그 입사한 월, 자, 월을 우리가 이제 확인해서 그 월별로 총 입사한 사원수를 이렇게 출력하는 query를 작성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이제 일종의 우리가 중요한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운 그 어떤 query 문법 가지고 풀 수 있는 거예요. 더 추가적인 어떤 안 배운 그런 어떤 키워드는 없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패턴으로 이거는 그냥 바로 공부를 이런 걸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 이제 요 과정이 있는데 첫 번째 단계부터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단계. 자, 지금 뭘 하고 있냐면, 그지? 그 group by. 자, 직원 테이블이 있는데, group by 뭐? 자, 고용 날짜에서 월만 가지고, 그지? 이렇게 이제 hire date이 있는데, 뭐, 이 사람이 입사한 그 월. 그러니까 일자도 있겠지만, 이제 월만 잘라가지고, 월만 같은 끼리 그룹핑 해가지고, 그지? 그룹핑 하겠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월별로 이제 이 직원들을 정렬을 한다 이거죠. 자, 정렬을 합니다. 자, 정렬해서 그지? decode 함수 쓰네요. 자, 그 이제 직원이 있는데, 그 직원의 고용 날짜가 1월이면, 자, 1월이면 1월. 자, 만약에 이제 그룹핑 해놨다 이거 이제 그룹을 다 지어놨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그 그룹별로, 자, 이 그룹별로 이제 이 하나의 행들이 출력이 됩니다. 그룹별로 행 출력이 되는데, 자, 1월에 입사한 사람들은 1월에 그 입사한 직원들의 그룹, 이제 그룹이라면은, 이제 1월이라고 나오겠죠. 그 입사 월이. 근데 만약에 이제 지금 한 행으로 지금 한 행으로 1월부터 12월까지 지금 다 출력된다고. 근데 그걸 1월에 입사한 그룹에다가 적용하면은 1월이 나오겠지만 나머지 이제 자, 그러면 나머지 2월, 3월 이것들은 전부 다 뭐다? 빵이 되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딱 출력하면은요. 자, 1월부터 12월까지 그룹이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직원이 있으면 직원 테이블을, 자, 아유, 이것도 내가 그룹 안 쓴 걸 가지고 내가 또 먼저 해줄게. 이것도 난 한 단계 더 거쳐서 설명할게요. 그러면 바로 자, 교재도 query를 두 단계 거쳐서 했는데 저는 그냥 한 단계로, 한 단계 더. 그래야 여러분들이 뭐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자, 복사를 하고요. 요 앞에 단계.
자, 그래서 자, 그리고 자, 월, 그 다음에 자, 그냥 직원 아이디만 내가 한번 찍어보려고. e점 employee ID, 그 다음에 e점 first name 하고 이 사람 입사한 월만 찍을 거야. 자, group by는 하지 말고. 자, 먼저 이제 직원 테이블에 있는 직원들을 이렇게 이제 그 group by 그러니까 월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 정리를 했습니다. 봐요. 그럼 어떻게 돼? 1월인 직원들도 있고 2월인 직원들 있고 뭐 쭉쭉쭉 해가지고 12월 달에 입사한 직원들까지 나오겠죠? 12개 그룹이 나올 거 아이고. 그럼 자, 12개 그룹이 나오는데 1월이라는 그룹에 대해서, 자, 첫 번째 1월이라는 이 그룹에 대해서 그러니까 group by, 자, 월별로 그룹핑 하면은 자, 1월인 이 그룹에 대해서 자, 이제 이 그룹 함수를 적용하면은 진짜 1월인 직원들은 decode 하면은, 그죠? decode 함수를 이용하면은 이게 이제 만약에 decode 했는데 1월이라면은 뭡니까? 뭘 리턴하노? 총 사원수 1월. 아, 근데 이게 이제 첫 번째 그룹인데 지금 이제 2월이 아니죠? 2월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0이 나오네? 맞잖아. 그리고 2월은 0, 3월은 0, 4월은 0. 그러니까 1월 달 그 그룹에 대해서는 그지 1월만 카운트되고 나머지는 다 0. 그럼 2월 달은 1월 달부터 해가지고 2월 달 빼고는 다 0이고 2월 달만 카운트 해가지고 계산되겠죠. 그렇잖아. 이렇게 이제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원하는 건 1월부터 12월까지 다 구하는 거니까 1월에 입사한 그룹에 대해서는 1월 거는 전체 카운트하고 나머지는 다 0으로 해버리면 되잖아. 없으니까. 자, 그래서 자, 저는 한 단계 더 그냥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그룹은 총 몇 개고? 12개의 그룹이잖아. 그러니까 12행이 나오잖아요. 근데 매 행마다 1월달은 1월달에 대한 총 행수고 나머지는 다 0이고 2월달 그룹에 대해서는 2월달만 카운트고 나머지는 다 0이잖아. 자, 근데 이걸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그러면 이제 1월달은 그냥 한 행으로, 한 행에 이걸 압축해서 그지? 1월달은 14명, 2월달은 13명, 3월달은 뭐 몇 명이고 7명 이렇게 나오고 싶잖아. 맞죠? 그렇다면 뭐 하면 되노? 자, 이제 자 봐봐. 이제 이 나온 결과 있죠? 이 나온 결과에 대해서 1월에 대한 max값, 2월에 대한 max값, 3월에 대한 max값 다 구해비면은 어떻게 돼? 한 행으로 쫙 나오겠네, 그지? 그렇잖아요. 뭐 아니면 1월에 대한 min값 하면 min 하면 안 되겠다. 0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max 해야 되겠네. 자, 해서 요걸 자, 이제 이 그 결과에 대해서 자, 지금 나오는 요 결과에 대해서 이걸 sub query로 돌리삐고 거기다가 max 함수를 갖다가 각 행별로, 각 그러니까 칼럼별로 max를 하겠다 이거죠. 자, 이제 그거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여기 봐봐. 요게 방금 여기 이 결과야. 이 결과 집합에 대해서 각 칼럼별로 max를 하면 되겠죠. 그래 했나? 아니, sum을 했네. Sum 해도 되고, 그지? Max 해도 되고. 어차피 그 1월에 있는 카운트가 뭐 10명이 있으면 나머지는 다, 아니, 나머지는 다 뭐다? 빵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sum을 해도 되고 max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뭘 구했다? 자, 볼까요? 이게 뭐 너무 뭐 역사적으로 너무 중요하고 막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제 요런 식의 패턴의 내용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이걸 마치 패턴처럼 하시는 게 좋겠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다시 그러면서 그냥 이제 딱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나왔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뭐가 쓰였습니까? 그러니까 이 sub query를 잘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뭘 이렇게 이제 하라 그러면은 sub query로 이제 뭘 계산을 하고 계산한 거에 대해서 또 뭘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풀어 나가시면은 좋겠다 이거죠. 자, 여기서 부서별로 월별 입사 사원수를 구해라. 아니, 지금은 월이 같은 것만 그룹을 한 그룹을 했잖아. 근데 이제는 뭐야? 부서 번호도 같고 월도 같아야 되겠죠. 맞죠? 그러면 이제 부서별 총 입사 사원수를 한번 구해봐라. 부서별로 몇 명, 이제 1월 달에 몇 명, 몇 명. 자, 여기까지만 내가 하고요. 제가 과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그거 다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제 같은 게 뭐다? 아까는 월만 같았잖아. 이제는 부서도 같아야 되죠. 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group by 다음에 뭘 하면 되겠습니까? 여기다 뭐?
아유, 그래. 여기다가 이제 그 뭐야, department ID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얘도 같아야 되잖아. 부서도 같고 월도 같고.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는 그 그룹에 대해서 이제 부서가 같은 사람 지은 사람끼리 이렇게 grouping이 될 거니까 이제는 우리 뭘도 이제 안에 쓸 수 있어요. 부서 아이디도 쓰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뭘 쓰면 돼? 자, 여기다가 하나 더. 여기다가 봐라, 우리가 다 배운 것 같고 지금 제가 하잖아요. Oops. 자, 여기다가 이제 department ID 콤마, 여기다 콤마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어떻게 했다? 이제 부서 아이디와 요것만 가지고 이제 실행해 볼게요. 그럼 요것만 가지고 자, 실행을, 정렬이 없어서 조금 그렇네. 여기 살짝 그냥 정렬을 우선에 좀 넣어 갖고 제가 할게요. order by 여기 A가 들어가 있네. 자, department ID하고 그 다음에 요 값 가지고 정렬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번 볼까요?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 자, 10번 부서에 1월 달에 뭐 20번 부서에 뭐 또 이제 20번 부서에 5월 달에는 어떻게 이렇게 되잖아. 자, 이제는 이제 그 부서별로 해가지고 이제 여기 자, 20번 부서가 있다면은 20번 부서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부서 같은 끼리 이제 월별로 또 이렇게 또 sum을 해야 되겠죠. 맞지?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까? 자, 이 결과에 대해서 자, 좀 일단 강의 시간상 여기다가 있잖아요. 다시 이제 뭘 하면 되냐면은 요게 지금 다시 그럼 뭐가 같은 끼리 다시 같은 그룹을 하면 되겠습니까? 부서 아이디 같은 끼리 grouping하면 될까 이가? 맞지? 부서 아이디 같은 끼리 싹 grouping 시켜놓고 뭘 해? 제일 앞에는 부서 아이디가 오고 각 칼럼별로 아까 sum, sum, sum 이렇게 진행하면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똑같다고. 근데 앞에 제일 뭐가 먼저 와야 돼? 부서 아이디가. 그럼 부서 아이디별로 1월부터 몇 월까지, 1월부터 몇 월까지 쫙 12월까지 쫙 이렇게 결과가 나온다 이 말입니다. 아, 이까지 내가 할까? 아, 오케이, 내가 이왕 했으니까 내가 할게. 자, 이제 여기서 이제 그럼 여기다가 이제 그지 이 집합, 이 subquery의 결과에 대해서 여기는 order by 들어가면 안 되고요. 자, 이제 다시 뭘 하겠다? Group by GROUP group by 뭐가 department ID가 같은 끼리 이제 grouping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또 group by 했으니까 여기다가 DP department ID는 쓸 수 있죠. 콤마. 그리고 이제 같은 부서끼리 이제 여기 sum을 써가지고 1월달 M 뭐 이거 다 이제 돼가지고 이제 출력하면은, 그리고 요거는 이제 또 정렬을 order by 부서 아이디 가지고 좀 정렬을 해주는 게 낫겠죠. 맞죠? 그러면 이제 쫙 나오겠죠. 그래서 실행 누르면은 10번 부서는 뭐 9월 달에 한 명이고 20번 부서는 3월 2월 달에 한 명, 뭐 8월 달에 한 명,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있죠, 그죠? 그 부서가 또 뭐야 몰라, 이거 느린 놈이 하나 있는가 보네. 이거 뭔지 몰라도 부서가 요거는 뭐 하여튼 차지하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결과를 출력을 해봤습니다. 자, 이거는 부서별로 월별 입산상수를 구하는 그런 내용이었죠. 자, 그럼 요거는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